기나긴 세월 기다림 속에 쌓이고 쌓여 지쳐버린 꿈. 멍들고 아픈 이의 가슴에 봄비 내려와 사랑 부르네.
아내를 만난 그의 삶에 한편의 시가 된 음악이 찾아왔다.
준비된 만남 우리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한 사랑.
그날 오후 인수 씨의 단짝인 아내가 외출을 준비 중이다.
엄마 어디 가려고?
응.
어디?
니 오늘 아빠하고 좀 있어.
응.
침도 좀 맞고. 진서 아빠. 네, 저기 침 좀 맞고 그래 올게. 오늘 진서가 맛있는 거 아마 해줄게요. 응? 드시고 계세요. 네, 침 맞고 목욕 좀 하고 그래 올게.
어쩐지 반응이 냉랭하다.
갔다 올게.
어, 갔다 온다.
수고해.
어.
오랜만에 갖는 혼자만의 시간.
아빠, 내가 아빠 카레 해주려고 재료 사왔거든. 응? 카레. 카레? 어. 카레 먹고 싶다며. 금방에 하나 맛있게 해줄게. 어? 카레 전골. 이따 맛있게 해줄게.
하지만 인수 씨는 영 시큰둥하고 복화 씨가 없는 집은 부자지간도 썰렁하다.
아버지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누구?
아버님 표정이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엄마가 나가놓은. 전에 있다가 부산 이사하러 간다고 한 7일 정도 비워놔가지고, 아, 그때도 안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항상 있다가, 혼자 있다가 같이 이래 됐는데 또 간 줄 알고. 엄마가 볼일을 장시간 자리를 비우지를 못해요. 너무 막 저래도 안 되는데, 저런 거 보면 또 좀 애처롭죠. 나 또 가는가 싶기도 하고. 딱 인상 굳어있네.
오래전 헤어질 때의 기억과 현실을 종종 혼동하는 인수 씨. 이런 아버지를 위해 일본에서 배운 요리 실력을 발휘해보는 진서. 통감자부터 토마토까지 준비하는 걸 보니 오늘 점심은 별식이 될 것 같다.
카레 전골이라 하면 되겠다, 오늘 그냥. 근데 뭐, 예, 야채도 없고, 아빠가 또 야채보다는 햄이나 고기 쪽을 좋아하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아, 먹어야 될 건데 엄마 때문에도 기분 상해가 안 먹는다면 안 되겠대. 아빠, 카레 냄새 안 나나?
아이, 깜짝이야.
카레 냄새. 카레 냄새 안 나?
아이고, 왜 이렇게,
카레 냄새 안 나나?
나, 어,
맛있겠지? 있어봐라. 맛있겠네. 응. 배고프지? 조금만 기다리.
허나 짝 잃은 인수 씨는 뭘 해도 흥이 안 나는 것 같다. 반면 요리에 푹 빠진 아들.
카레 마지막에 우유를 넣어요. 우유. 특히 카레라이스 같은 경우는. 왜냐면 우유를 넣으면 부드러워져요. 카레. 원래 카레를 요구르트로도 만들거든요. 요구르트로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만 넣어볼까?
과연 아들의 카레는 저기압인 아버지의 마음에 들까? 따로 삶아낸 우동면에 치즈까지. 냉장고 속 맛나고 좋은 재료는 다 들어간 야심작이다.
어?
다 됐. 오씨.
괜찮아.
괜찮네. 으이씨. 아, 빨리 여기.